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부터 마지막 삼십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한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말씀의 제목은 안디옥 교회의 태동입니다. 스데반의 순교 사건으로 인해 예루살렘 교회에 큰 핍박이 일어나게 되자 그곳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사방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흩어진 자들 가운데 몇 사람들이 수리아 안디옥에 도착하게 되었고 그곳에 있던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게 되었는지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주시는 우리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구원의 역사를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도 주님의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놀라운 은혜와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주님의 능력의 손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과 함께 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를 피해 사방에 흩어진 주님의 제자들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흩어진 자들이 수리아 안디옥에 모이게 되었고 그곳에 있었던 많은 헬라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는 그들에게 능력의 손을 함께 하셨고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고 주님께 돌아오게 하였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능력의 손을 함께 해주신 우리 주님을 통해 안디옥 교회가 세워질 수 있게 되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복음을 전할 때 우리 예수님은 주님의 능력의 손을 함께 해주십니다. 생명의 복음을 전하며 능력의 주님과 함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교회들마다 가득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에 임한 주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했고 사울과 함께 말씀 사역을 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안디옥 교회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파송했습니다. 안디옥에 도착한 바나바는 그곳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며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면했습니다. 성경은 바나바가 착하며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설명하며 그의 사역을 통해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진 상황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바나바는 다소에 있던 사울이 안디옥 교회의 사역을 위해 꼭 필요한 자임을 깨닫고 그를 만나기 위해 다소로 갔습니다. 바나바는 사울을 만나 함께 안디옥 교회에 와서 일 년 동안 큰 무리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결과 처음으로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교회에 임한 주님의 은혜를 기뻐한 바나바를 통해 사울이 안디옥 교회에 오게 되었고 함께 말씀의 동역을 이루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전해질 수 있게 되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말씀이 바르고 더욱더 풍성하게 교회와 성도들을 채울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안디옥 교회는 큰 흉년이 들었을 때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 부조를 보냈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의 사역을 통해 안디옥 교회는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지게 되었고 큰 흉년이 임했을 때 유대에 있는 형제들을 돕기 위해 부조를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하나님께서 모든 교회를 다스리시는 주님이시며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서로를 돌보며 세워나가는 거룩한 공교회라는 것을 실천하는 교회였습니다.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이 서로를 돕고 섬기며 함께 동역하여 모든 교회들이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안에서 모든 교회가 하나임을 기억하여 서로 돕고 섬기며 함께 동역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를 다 함께 세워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이 땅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게 하시는 그 능력의 손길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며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함께 동역하며 주님의 교회를 세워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교회를 교회되게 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손길을 더욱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모두 함께 동역하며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 우리 주님의 영광스러운 사역을 이뤄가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주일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